사람이 다른 사람을 찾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찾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노예에 대한 이 같은 사랑은 이상한 일이에요. 백부장은 그런 노예를, 상품과 같은 노예를, 별로 하잘것없는 노예를 그렇게 마음속으로 아끼고 간절하게 식민지하에 있는 그저 목수인 한 사람한테 부탁을 한 것입니다. 그것도 자기보다 못한 민족이라고 여기는 한 볼품없고 흠모할 것 없는 그 남자에게 말입니다. 하잘것없는 존재를 귀하게 여겼다는 것은 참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시는 마음이 이 정말 먼지 같은 인생, 정말 하잘것없는 수십억 명 중에 한 명인 우리를 그렇게 살뜰히 머리털까지 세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이 백부장을 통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는 군인이에요. 참 여기서 신기한 일은 그런 것입니다. 이 백부장의 믿음이 이렇게 클 수 있고 예수님에게 그렇게 반응하게 한 것. 예수님이 누가 요청을 했을 때 직접 자기가 나서서 고쳐주시겠다고 그 집으로 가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잘 성경을 보시면 그러한 사건들이 가끔 있지만은 늦게 가시거나 혹은 한참 볼일을 다 보시고 가시거나, 근데 예수님께서 즉시로 가셨습니다. 얼굴 한번 트지 않은 백부장의 하인을 위해서요. 이 백부장의 믿음이 왜 그렇게 예수님의 마음에 띄었을까요? 그것은 이 백부장의 태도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백부장은 이를테면 군인입니다. 군인은 상명하복하고 위계질서가 분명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군인은 충성을 두 군데다 하지 않아요. 이를테면은 로마 카이저 황제에게도 하지만은 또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황제 같은 어떤 지위를, 그 권위를 인정하기가 쉬운 위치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백부장이 하는 태도는 자기가 감히 만나기도 어려운 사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유대 장로들을 보냅니다.
그래서 유대 장로들을 보냈더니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들으시고 바로 출발하셔요. 그 소식을 또 들으시고 그 다음에 누구를 보냅니까? 네, 벗들을 보냅니다. 벗들을 보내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본인이 직접 간 것 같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을 보면 거기서는 백부장이 직접 갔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백부장이 가서 말씀만 하옵소서, 굳이 오지 않으셔도. 이것은 무엇이냐면 분명하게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백부장이 거만한 그런 게 아니에요. 그 뒤에 말을 보면 백부장이 먼저 사람을 보낸 거는 자기의 지위가 높기 때문에 심부름 시킨 일이 아닙니다. 자기 같은 존재가 어떻게 예수님께 직접 말씀을 드리고 부탁을 하는 것이 너무도 마음에 벅차고 가슴 깊은 그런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백부장은 말씀만 하옵소서, 그 권위가 충분히 저에게 능력으로 행하실 줄 믿습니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 백부장의 이 권위를 믿는 믿음, 이것이 믿음의 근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충분히 말씀만으로도 그걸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것은 우리의 백부장과 같은 우리의 이 상황에서 그거를 쉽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백부장의 상황이 우리의 상황이 되었을 때 오늘날 요즘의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예수님에 대한 권위를 정말 무겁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인지요. 그 말로만 하는 그것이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요? 우리는 그 말의 권위에는 말과 같은 동등한 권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개 면사무소에도 계장이 하는 말과 면장이 하는 말과 혹은 나라에서도 차관급이 하는 거랑 장관급이 하는 거랑 혹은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대국민 면담을 하는 거는 권위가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이를테면 어떤 집사님이 나오셔서 하는 거랑 또 제가 나와서 하는 거랑 혹은 담임 목사님이 나와서 하는 말은 분명히 말 속에 권위가 다르게 우리는 느껴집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얼마나 그 예수님의 그 권위를 인정하고 있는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셨는데 우리는 정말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하나요? 교회에 있을 때는 우리가 모두 하나같이 찬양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세상 속으로 들어갔을 때 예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가 율법이나 혹은 우리의 지침들을 과연 그렇게 이행하고 있는가요? 예수님의 권위를 그대로 우리가 믿고 인정하고 예수님의 말씀만 하시는 대로 하고 있는지 우리는 한번 되돌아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뭐라고 합니까? 말씀 하나로만 해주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믿음이 그 사람을 변하게 했습니다. 그 권위를 믿는 믿음이 그분을 변하게 했습니다. 이 군인은 좀 특이한 것이 또 있는데요. 이 군인은, 군인의 직업이 부드러운 직업인가요? 네, 부드러운 직업이 아니에요. 네, 아랫사람들 따뜻하게 사정 다 봐주면 어떻게 됩니까? 네, 군대가 안 돌아갑니다. 그래서 군대 가면 이게 안 들어본 험한 욕도 듣기도 하고 또 그렇습니다. 근데 이 군인의 특징은 군인 같지 않아요. 그렇죠? 이 그 별 하잘것없는 종한테 그렇게 마음을 써가면서 사람을 보내고 또 예수님이 오신다 그러니까 또 자기의 친한 벗들까지 보내면서 그리고 마지막엔 자기도 가서 막 이렇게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직업이 나의 품성을 형성하게 만들어 내버려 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때때로 장사하는 사람들은 너무 정직하면 망한다 그래요. 그래서 그 살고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엄격해야지 그거를 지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느 직업은 악착 같아야지 그거를 살아갈 수 있는 직업도 있습니다. 혹은 교육가로서의 또 다른 면도 있을 것입니다. 이를테면 그런 것입니다. 목회자가 목회자처럼, 목사처럼, 직업처럼 그렇게 잘 살 때 무슨 효과가 나는 줄 아십니까? 네, 좋은 결과면 좋은데 좋지 않을 때는 그렇게 위선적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지저분한 사람이 될 수 없는 것이 이 목회자입니다. 우리가 정말 먹으면서 할 수 없이 산다고 하지만 우리가 하는 일 때문에 우리의 인품이 예수님을 닮아가지 않는 쪽으로 흘러가지 않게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인격은 예수님께서 만드시는 것이고 그 성령이 내재하시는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는 그것이 우리의 직업에 상관없이 반영돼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애정을 쏟는 사람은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하기를 원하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답하시는 것입니다. 이 백부장의 특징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남을 위해서 하는 믿음이었어요.
예수님이 응답하시길 가장 좋아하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네, 남을 위해서 하는 기도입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이 성경의 여러 예 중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빨리 응답하신 것을 볼 때면 분명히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아끼는 마음에 할 때 이런 마음이 나타납니다. 백부장의 믿음이 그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 권위를 의심하지 않는 가운데서 우리의 기독교가 어떻습니까? 이 성소신학이 가장 잘 발달한 재림교회가 다른 사람에게 성소의 역할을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식일 신앙을 가장 잘하는 우리 재림교회가 다른 사람에게 안식을 주고 있을까요? 정말 우리 이 안식일 이분을 만나면 참 그냥 편하고 나는 그 사람만 만나는 것만 해도 안식하는 것 같아. 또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정말 마음이 안식에 들어가는 것 같아 라는 마음이 들까요? 우리 모두 꼭 그렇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수님의 마음이 그 사람들에게 안식으로 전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제가 좀 왔다 갔다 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마음으로 또 그 백부장의 그 남을 사랑하는 마음, 또 백부장의 믿음에 반응하신 이유는 또 그것이죠. 그 백부장의 권위가, 백부장을 예수님을 믿는 권위가 너무 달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하나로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말씀 하나로 뭘 하셨습니까? 세상을 창조하셨고, 말씀 하나로 파도를 잠재우셨고, 말씀 하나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말씀 하나로 병자를 나타내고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 하나를 이 백부장은 그 권위로 충분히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과연 그 말씀 하나를 얼마나 권위로 믿고 있을까요? 이 백부장이 특이한 거는 이 권위를 믿기 때문에, 두 번째로 특이한 점은 말씀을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도 아니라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정말 예수님께 우리가 기도하고 예수님 그 한마디면 됩니다. 나의 모든 현실적인 문제들이 그 한마디로 해결될 것을 나는 믿습니다. 파도를 잠재우시고 이 세상을 만드시고 모든 귀신을 쫓아내시는 그 말씀이 나에게도 이제 적용될 것이라고 나는 강력하게 믿습니다라는 그 믿음이 예수님을 감동시키신 것입니다.
저의 간증을 좀 하겠습니다. 실은 제가 여기 올라오기 전에 여기 있는 설교문은 그저께 작성한 거고, 오늘 이제 보통 제가 금요일 아침에 이제 좀 정리를 이제 교회를 보고 오후에 한 번 더 정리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단에 서는데 제가 오후에 몸이 갑자기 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단에 서기 40분 전에 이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몸이 이게 이런 적이 없었는데 말을 할 수가 없고 계속 그 구토를 했습니다. 단에 올라가기 40분 전까지. 그래서 이 약간은 반은 인사불성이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제 오늘 설교가 말씀만으로 하옵소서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 정말 오늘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말씀을 위해서 오시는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반드시 말씀으로, 예수님의 그 말씀 하나로 저를 일으켜 세우실 것을 믿고 제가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했더니 마지막 구토를 하고, <laughs> 마지막 구토를 하고 입을 헹구고 탁 옷을 입고 나왔는데요. 거짓말처럼 말도 나오고 또 거짓말처럼 단에 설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나 마음에 이 감사하심과 감동하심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예화가 있었는데 오늘은 이 예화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말 우리의 많은 현실적인 문제들, 우리가 때때로 말씀 안에서 우리의 힘을 못 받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 이유는 말씀 자체가 제 삶에 없기 때문에 말씀의 어떤 나에 대한 적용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무슨 말씀이 있는지도 기억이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용이 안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내가 그 말씀을 믿지 않는, 예수님의 권위를 믿지 않는 것에서 또 두 번째가 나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말씀 하나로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때때로 말씀 안에서 전혀 상관없이 나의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예수님의 큰 뜻 안에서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적용해 보시면 그것은 별 문제가 아닌 것으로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이 이 백부장의 믿음처럼 말씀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나의 현실의 문제들이 반드시 해결될 것을, 또 저의 마음을 해결해 주실 것을 그렇게 저는 믿습니다. 그런 고백을 하시기를 또 소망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 백부장은 이 문화와 편견에 대해서 자유로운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식민 지배를 하는 나라에 그 보잘것없는 목수가 가진 그 종교를, 목수가 가진 힘을 이 백부장이 믿었다는 것은 보통의 상식과 어떤 문화적인 차이를 극복하지 않고는 어려운 일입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아프리카, 제 아프리카를 혐오하는 말은 아닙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아프리카 어디 이렇게 보면 어느 나라에 가면 먹지도 못하고 하는 그런 나라에, 아주 빈약한 나라의 한 사람이, 그것도 거기에서 직업도 없는 사람이 우리에게 어떤 말을 할 때 우리가 그 사람의 어떤 문화나 종교에 대해서 귀를 기울일 수 있을까요? 귀를 기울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이 예수님의 그 말씀하신 것과 그분의 기별을 분명히 들은 것입니다. 근데 그 기별에 이 사람은 마음에 반응을 했어요. 물론 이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렇지만은 본인이 선택을 한 것입니다. 본인이 어떻게 선택을 했을까요? 그 진리에 자기의 마음을 맡기기로 자기의 마음을 굴복한 것입니다. 재림교회로 교인으로 산다는 것은 여러분, 문화와 편견과 여러 가지 사람들의 어떤 시선으로부터의 자유로움이 없어요. 언뜻 내가 어느 직장을 가거나 처음 만나는 사람한테 혹시 종교가 있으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당당하게 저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쉬운 일입니까? 아닙니다. 근데 그걸 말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냐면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진리에 의해서 나는 절대 굽히지 않겠다는 그 신념 하나로 되는 것입니다. 단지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를 여러 해 다닌다고 성경 말씀을 많이 아신다고 그거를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진리 안에서 그걸 받아들이고 배우고 나의 것으로 만들어갈 때 내 삶에 이 백부장과 같이, 어떤 백부장 그랬을 거예요. 같은 백부장 계열의 사람들이 아니 저 보잘것없는 그 예수한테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굽실대느냐 이렇게 조롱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사람은 안 그랬습니다. 우리가 진리에 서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에 다가서고 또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또 반응하고 양심에 있어서 내가 조금 수구릴지라도 예수님의 진리에 반응하면서 그 말씀 안에서 자기의 신앙을 확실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믿음이 그 백부장에게 남을 사랑하는 믿음까지 또 남을 존중히 여기는 믿음까지 나아가게 한 것입니다. 이 백부장은 그래서 겸손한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만이 하늘나라로 갈 수 있습니다. 나를 높이는 사람 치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사람은 제가 단언컨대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앉아 계신 모든 여러분들이 이 백부장을 보시면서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또 그렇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기 시대의 소망에 있는 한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정복자와 피정복자를 갈라놓는 국가적인 편견과 증오의 장벽을 이미 무너뜨렸다. 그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일에 경의를 표하고 그분을 경배하는 유대인에게 친절을 베풀었다. 그에게 이미 보고된 대로 그리스도의 교훈 가운데서 그는 영혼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을 발견하였다. 그의 마음에 있던 영적인 모든 것이 구주의 말씀에 반응하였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또 한 주제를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백부장의 믿음이 훌륭했던 믿음은 백부장이 그 마음의 동기가 달랐습니다. 여기서 보면 백부장이 유대인의 장로들을 보냅니다. 이 장로들은 성경에 해박하고 또한 이스라엘 전통과 의식들을 아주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장로들이 갈 때 어떻게 합니까? 이 예수님한테 구하는 조건을 뭐라고 말하죠? 구하는 조건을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 사람이 우리에게 친절을 베풀었고 또 우리를 위해 교회를 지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탁을 들어주는 것이 합당합니다 라고 했어요. 지금 당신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당신의 백성이기 때문에 들어주셔야 됩니다라고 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친절을 베풀었고 교회를 세워주었으니까 그만큼 할 만한 일도 했고 정말 좋은 공덕도 많이 쌓았으니까 이 정도면 좀 예수님이 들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백부장을 반대로 살펴보십시오. 백부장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한테 다가올 때 어떻게 말했죠? 예수님이 내 집에 들어오는 것을 내가 감당치 못한다 그래요. 그러면서 말합니까? 내가 교회도 지어주었고 유대인 장로들한테 잘해줬으니까 좀 사정 좀 봐주십시오 라고 합니까? 네, 아주 멋있는 사람이에요. 정말 이런 사람 멋있어요. 그냥 다른 얘기 하나도 안 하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고칠 수 있습니다. 말씀만 해주세요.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구할 때 이런 자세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정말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는 의를 우리에게 전하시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직 간절한 필요함, 그리고 자기를 비우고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분에게 정말 아무 값어치 없는 존재입니다. 저는 정말 그 별것 아닌 일로 설교 전에 정말 저도 모르게 그렇게 다 죽어가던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설교도 못할 수밖에 없는, 정말 미리 준비하지도 않았지만은 그런 사람도 제가 뭐 능력이 있어서 갑자기 뭐 의지력이 강해가지고 그랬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고자 하는 그 마음이 예수님께서 기도를 응답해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필요만이, 또 그분을 예수님을 모시는 마음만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소원과 또 주변의 사람들의 안타까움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권위를 믿고 그렇게 하는 백부장의 열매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아무 조건 없이 주신 그 사랑에 반응해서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나 자신을 가치 없게 여기면서 남을 나보다 높게 여기고 그런 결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본문의 말씀들은 결과로서 나타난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 왜 이런 말을 하였을까를 한번 같이 명상하시면 굳이 어떤 큰 설교가가 없어도 여러분 마음에 깊은 감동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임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마지막으로 볼 것은 제가 강조하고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무시하지 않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말씀 하나가 나한테 정말 필요한 말씀임을 인식하고 오늘 한 글자를 읽었었더라도 그 말씀이 나에게 이 백부장의 말씀처럼 나의 병과 나의 경제적 어려움과 나의 모든 것을 이 초월하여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으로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의지할 때 예수님께서 그 필요를 위해서 그 은혜로 모든 것을 이끌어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공적을 따라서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 마음을 따라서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디도서 3장 5절입니다. 한번 같이 찾고 읽어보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디도서 3장 5절입니다.
디도서 3장 5절입니다. 디도서 3장 5절입니다. 제가 페이지를 안 적어 왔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 읽고 같이 읽겠습니다. 디도서 3장 5절 시작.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예수님의 말씀으로 사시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힘 입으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굳게 믿으시고 그 말씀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하인을 살리는 말씀으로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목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말씀으로 지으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권면하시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저희가 낫겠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그저 하나의 글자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 말씀이 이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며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저에게 하신 말씀임을 저희가 오늘 다시 생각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말씀으로 살아나고 말씀으로 거듭나며 또 말씀 안에서 주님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약하고 우리의 환경이 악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환경에 지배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의 그 권위 아래서, 예수님의 힘 아래서 환경에 지배되지 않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남을 사랑하는 일에 먼저 앞서며 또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남을 저보다 소중히 여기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이 저희의 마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안식이 우리의 모든 이웃의 안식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이러한 말씀의 시간을 열어주심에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